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의 밭에서 추수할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 음, 야고보서를 쓰고 있는 이 야고보 당시의 상황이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어제 어, 디아스포라였는데 흩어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이들이 이제 흩어졌습니다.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졌는데 어, 가난하게 흩어졌겠죠. 어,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그래서 정착했는데 정착한 사람들 대부분들이 어, 장사를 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어, 거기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죠. 돈을 좀 왕창 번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랑하고 어, 우리가 이민 갔는데 돈을 벌었다 그러면 여러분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이민 사회에서는 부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그런 확연하게 드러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어, 이렇게 성, 정착하고 장사로 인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걸로 인해서 이제 어, 문제가 일어나고 어, 자랑하게 되고 어, 좀 내가 내가 벌었다. 어, 이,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사 장이 그런 내용입니다. 오 장도 어, 그래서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갑자기 야고보서 야고보가 야고보 사도가 이 돈에 대한 이야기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안에는 부자들이 좀 있었다. 이렇게 추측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세 이제 초대교회 안에 부자들이 있었다. 이런 가운데 돈에 대한 정립을 지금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물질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렇죠? 부자 되어서 인조이하고 즐기고 기뻐하고 즐겨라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성경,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부에 대해서 풍성함을 이야기하면 강한 어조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들으라 부자 부한 자들아. 그렇죠? 이 공동체 안에 부한 사람, 돈이, 돈이 있는 사람들이 좀 생겼어요. 그들 사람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렇죠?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한테 해당이 되지 않는 이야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난 부자가 아니니까.
이 자리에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온라인에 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난 부자가 아니, 아닌 사람이야. 나랑 상관이 없어. 제가 볼 때 분명 부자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다 부자입니다. 한 오십억 갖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요, 자기는 부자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오십억 부자는 맨날 보는 사람이 누구냐면 천억 부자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예. 밑에 사람 안, 바라, 안 바라봅니다. 자기가 더 부자 되고 싶어서 한 천억 부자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거든요. 어, 알바생, 알바생들이 보니까 한 달에 뭐 짧게 짧게 알바하니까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렇게 벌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어, 저 사람, 알바생들이 하는 얘기예요. 어, 저 사람 백오십만 원 버네? 저 사람 백오십만 원 번대. 엄청 많이 버는구나. 알바생들이 하는 얘기예요. 제가 옆에 있다가 그 얘기 듣다가 이렇게 웃음이 딸, 날 뻔했습니다. 백오십만 원 버는데 엄청 많이 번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알바생들 오십만 원 버는 그 친구들한테는 백오십만 원 버는 그 사람들은, 그 알바생들은 엄청난 겁니다. 굉장히 어, 신뢰가, 잘못하면 신뢰가, 신뢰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상, 생각해 봅시다. 지금 북한 땅에, 지금 중국 땅에 어제도 어떤 중국 선교사님이 이제 전화해서 기도해달라고 좀 만나야 되겠다고. 왜 그러냐 했더니 지금 중국에 엄청나게 코로나 때문에 예배가 다 무너졌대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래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대요. 유명한 사람 다 죽고요. 어, 지금 엄청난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북한 상황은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상대적으로 볼 때 우리는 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굶어 죽고 못 먹어서 살 빠졌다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관리하기 위해서 살 빠졌다, 살 빼고 있다 이런 사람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다 부자입니다. 다시 오늘 이 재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돈은 한계가 있다. 어, 돈이면 다냐? 아, 아닙니다. 돈은 한계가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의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자, 돈이 많은 것을 합니다. 그렇죠? 다시 말하면 돈이 많은 역할을 합니다. 다 동의하실 겁니다. 그런데 돈이 어느 정도까지 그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중요한 것은 돈이 완전한 것은 아니고 돈이 하는 건 제한적이다. 이걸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이 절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어, 여러분 조, 재물이 왜 썩고 어, 썩었습니까? 그런데 실질적으로 경제학자들은요, 재물은 썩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금의 가치가 바뀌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렇게 나갑니다. 은이 먼저 나가요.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은이 더 귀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금보다 은이 더 귀해서 은을 먼저 쓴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게 바뀌었죠. 금이 더 귀해진 것이죠. 여러분, 나폴레옹 당시에는 어, 알루미늄 요만큼이요. 금 일 톤을 가지고 와도 알루미늄 요만큼 바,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알루미늄 더 뭐 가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옷도 좀 먹고 금과 은도 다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재물이, 재물이 썩을 수 있다. 재물의 가치가 바뀔 수 있다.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돈이 다 해결해 주지 못하죠. 그 돈으로 해결되는 것, 그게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제일 쉬운 일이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 가지고서 회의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돈은 필요만 채워줄 뿐이다. 이렇게 딱 보면 딱 좋다라는 거예요. 뭐 통속적인 얘기인데 이런 얘기 되게 많죠. 돈으로 침대는 사요. 그러나 잠은 못 산다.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돈이 있다고 잘 자느냐? 성경은 돈 있는 사람은 잠 못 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침대에 사는 것과 잠을 사는 것 다른 거죠. 이런 얘기예요. 돈으로 음식은 살 수 있지만 식욕을 못 산다. 그렇죠? 저는 김밥 천국에서도 맛있게 먹거든요. 어, 근데 호텔에서도 깨작깨작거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못 먹어요. 의사들이 밥 잘 빨리 먹, 먹으면 안 된다고 천천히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저는 얼마나, 어, 저는 밥을 오 분이면 먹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데 삼십 분 먹는 사람 보면 스트레스 받죠. 예, 그거 보면서 삼십 분 천천히 먹는 사람들 보면은 육체적인 건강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아, 밥을 이렇게 천천히 먹는. 밥은 맛있게 빨리 먹어야 맛있는데, 그렇죠? 우리가 약은 뭐 사가지고 비타민C, 에이비씨디 이렇게 막 먹습니다. 그런데 건강은 못 살죠. 건강은 못 살아요. 쾌락은 살 수 있지만 행복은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무릎을 탁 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맞는 이야기 때문에요. 돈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잠언에 이런 말을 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화목하는 거. 그러니까 김밥 천국에서 라면 한 그릇만 가지고도 서로 나눠 먹는 화목. 너 건더기 좀 먹고, 너 국물도 좀 먹어. 그렇죠? 그게 맞다라는 거예요. 비, 돈은요, 우리가 정의를 좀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안 그러면 돈에 넘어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돈에 대한 분명한 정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베스트는 아닙니다. 최고는 아니에요. 돈은 그냥 그 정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우리 젊은 청년들이 돈 많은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기본은 채우겠군.
그런데 행복은 두고 보자. 여러분, 돈으로 행복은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딱 맞다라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 우리 자녀들이, 내, 우리 자녀에게 딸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좋은 남자를 만났어요. 근데 돈이 많대요. 어, 기본은 채우겠군. 그런데 행복은 두고 보자. 이게 딱 맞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돈에 대해서 이렇게 딱 정리하면 맞습니다. 돈, 돈이 많은 교회, 돈이, 돈이, 돈이 많아요, 교회. 그러면 교회가 돈이 많으면 그냥 돈 많은 교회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맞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능력 있는 교회입니다. 돈으로 교회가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은 하겠군. 그러나 교회에도 성령이 채워주셔야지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다. 돈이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우리가 돈에 대한 가치를 매기면 딱 좋다. 그렇죠? 기본이다. 베스트는 아니다. 그렇죠? 침대는 살 수 있다. 그러나 잠은 살 수 없다. 이게 돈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돈을 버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는가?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여기 보면은 어, 삯이 소리를 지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뭐냐면 품삯을 띄어 먹어서 우는 소리가 들렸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노동 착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뭐 티비에서도 뭐 장애인들을 데려다가 십 년 넘게 일 시키고 어, 돈 한 푼도 안 주고 노예 노동시켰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듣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어떤 분이 그래요. 자기 토토 살 거고 복권 살 거니까 목사님 기도, 기도 좀 해달라고. 그래서 자기가 복권 되면은 어, 건축 헌금 왕창 하겠다고. 여러분, 당분간 저희 교회는 건축을 하지 않습니다. 예, 복권 안 사셔도 됩니다. 알겠죠? 예. 그리스도인들은요, 한탕이라든가 대박이라든가 이런 거에 기웃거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정당하게 노력해서 땀 흘려서 일해야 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래에 우리 한국 땅이 왜 이렇게 무너졌냐면요. 왜 도덕적으로 무너졌냐면요. 불로소득 때문에 그래요. 부동산, 특히 아파트, 땅, 막 그 불로소득, 땀 흘리지 않고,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어, 우리 동네에는 딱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햇볕에 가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어르신들이 있었어요. 밭이나 논이나 고추밭이나 대부분 성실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일하지 않는 아주 탱자탱자 녹는 분들도 어, 열 명 중에 한 분이 있었어요. 맨날 술 먹고 노름하고 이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불로소득이에요. 예, 노름하고 술 먹고 놀면서 어, 아내가 벌어다 주는 것 그냥 먹고 쓰는 것, 그게 불로소득입니다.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 땅이 부동산이나 아파트 그걸로 불로소득 때문에 막 쫓아다녀갖고요, 엉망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아파트 이런 거 그냥 완전히 다 바꿔 말, 말할 수 없는, 내가 볼 때 아파트 비싸봐야 이억 삼억이거든요.
그런데 막 십, 십억이 넘게 막 올라갔잖아요. 이게 정상이 아니거든요. 왜 그러냐? 불로소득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부유함도 하나님이 은사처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노력해서 부자가 되었습니까? 다윗이 엄청 노력했더니 왕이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선택하셔서 그에게 왕으로 선택하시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재물 주셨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부와 귀가 주께서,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뭐라고 그래요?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았다. 모든 만물의 주재가 누가 되신다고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주권적으로 주셔야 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고 싶습니까? 복권 사지 마시고요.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예? 열심히 사역하고, 예? 베풀 테니까 저에게 좀 부어주십시오. 물질을 부어주십시오. 그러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 굳이 축복을 받고 싶다면 구하십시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죠? 전쟁 벌이고 난 다음에 소돔 왕이 와가지고 야, 내가 재물을 좀 갖다 줄게요. 받아, 받아주십시오. 이러니까 아브라함이 안 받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왕이 주는 재물을 안 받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부로 채우고 싶다라는 거예요. 네가 주는 그런, 네 왕이 주는 그런 부로 채우고 싶지 않고 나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그 부로 채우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이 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 인생이 그래요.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로또 복권 사고 막 이렇게 해서 부어주는 게 아니에요. 예? 열심히 일해봤자, 땀 흘려 일해봤자 하나, 하나, 하나 플러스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우리가 부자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쓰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할렐루야. 네. 그래서 부자 되시면 그걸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는 것입니다. 때로는 은사처럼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그렇게 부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교회도 큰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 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는 것이죠. 그럴 때 놀라운 은혜가 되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부도 주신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런 거예요. 뭐냐면 내 돈 가지고 내가 쓰는데 누가 뭐라 그러냐. 잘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잘 벌고 잘 써야 된다. 오 절입니다. 같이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사치라는 말이 여기 나오죠. 사치라는 말이 뭐냐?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을 나를 위해 다 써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많은 것을 주십니다. 돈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힘도 주세요. 그런데 여기 사치라는 말이 쓰고 있죠. 사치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쓰라고 주셨어요.
사랑으로 넘치게 흘러 넘, 흘려 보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걸 나를 위해 쓴다. 그게 사치다. 여러분, 이게 사치예요. 여러분, 나를 위해 썼다? 그게 사치입니다. 그런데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이 살육이 어떤, 어떤 용어입니까? 이게 도살장에서 쓰는 얘기예요. 소나 돼지 잡기 전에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소 잡으면서 돼지 잡으면서 살육한다 그러죠. 여러분, 소나 돼지를 잡기 전에 먹이를 잘 준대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통통해지는 거예요. 통통해. 왜 살육이란 말을 여기 썼습니까? 너 그런 식으로 너만을 위해 사치해? 좋아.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어? 여러분, 범죄하거나 뭐 자기 멋대로 막, 그죠? 막 사기치고 막 이렇게 돈 벌잖아요. 그래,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신나죠? 아유, 하나님이 어딨어. 내가 하나님 교회 안 다녀도 막 하나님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딱, 뭐 예수 믿지도 않고 막 그렇게, 아, 저 사람 교회 다니지도 않고 막 그런 땅 사면 땅값, 믿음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그런데 땅 사면 땅값 오르고 아파트 사면 아까, 아파트값 오르고 손만 대면 막 돈이 막 돈, 돈 벌고 돈 벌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시는 겁니다. 그래, 너 도살장 보낼 거야. 많이 먹어. 통통하게 만드는 거예요. 통통하게. 여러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있는데 여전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물질관이 하나님보다 먼저 있어요. 물질. 이거 알죠? 그죠? 목사는 딱 보면 알잖아요. 저 사람, 아, 저 사람 이제 믿음은 부족하고 정말 돈 쫓아가, 돈 쫓아가는 인생이구나. 그런데 막 풀려요. 예? 하나님보다 돈이 뭐 위에 있는데 막 풀려요. 통통해지는 거예요. 근수 막 쌓여가는 겁니다. 예? 도살장을 끌, 도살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나를 위해서 막 벌고 있는데 뒤에 뭐라고요? 도살, 도살장이에요. 도살장. 통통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형수가 죽기 전에 진수성찬을 받는데요. 그런데 못 먹는데요. 왜요? 사형수는 알거든요. 아, 내가 오늘 죽는 날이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했는데 잘 풀리고요. 풍성하게 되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지금 통통해지고 있구나. 도살장에 가고 있구나. 청지기 정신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므나 비유, 달란트 비유가 다 이런 거예요. 결산의 날이 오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많이 맡긴 자에게 하나님께서 많이 찾으십니다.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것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 돈, 시간, 재물, 예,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 위해 쓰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뭐, 뭐, 내가 얼마나 있냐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 엄청 많습니다. 북한 땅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에 나이지리아 그 성도들이 있는데, 그 나이지리아에 있는 그 가족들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예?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그분들은요. 우리 나이, 나이지리아 성도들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돌아가라고 막 해도 안 돌아갑니다. 예? 돌아가면은 굶어 죽기 때문에.
우리 부합니다. 그건 누구 거예요? 다 하나님 것입니다. 물질관 정확하게 세우시고요. 내 거 아닙니다. 베풀고 주시면 베풀고 주시면 베풀고 이렇게 사는 게 하나님 나라에 쌓는 거예요. 여기선 쌓을 수 없지만 하나님에 쌓는 거, 하나님의 나라에 쌓는 거, 그게 진짜 잘하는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 기본 그 이상 이하도 아닌 제한적인 그런 한계가 있는 것이 돈입니다. 돈에 대한 청지기 정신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물질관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흘러 보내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물질관으로 잘 세워지는 그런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놀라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 우리 물질관을 잘 세우시고 우리 부를 위해서 잘 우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 한번 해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